네, 매일 아침을 하나님과 함께 여는 Morning Glory 잠언 38번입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나의 가는 길 다 주님께 있으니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때론 나의 뜻과 다른 길이라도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산다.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산다. 세상 헛된 것에 소망 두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산다. 오늘 제가 읽을 말씀은 잠언 11장 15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언행을 조심하라 세 번째 함께 읽겠습니다. 모르는 사람의 보증을 서면 고통을 당하지만 보증 서기를 거절하면 안전하다.
덕이 있는 여자는 존경을 받고 부지런한 남자는 재물을 얻는다. 인자한 사람은 자기의 생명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사람은 자기의 몸을 해친다. 악인에게 돌아오는 삯은 헛것이지만 정의를 심는 사람은 참 보상을 받는다. 정의에 굳게 서는 사람은 생명에 이르지만 악을 따르는 사람은 죽음에 이른다. 아멘. 15절 보증에 대한 문제가 나오죠. 보증을 서면 고통을 당하지만 보증 서기를 거절하면 안전하다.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그 사랑의 표현이 돈이나 어떤 재물로 바꿔지지 않도록 우리는 보증에 서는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돈과 재물에 대해서 어떤 보증을 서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16절 덕이 있는 여자는 존경받고 부지런한 남자는 재물을 얻는다. 덕이 있는 여자는 무슨 말이냐면 종교적이나 도덕적인 품격을 갖춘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또 남자를 부지런한 남자라고 표현했습니다만 실은 원문에 충실한 번역은 힘세고 포악한 남자들은 단지 재물만을 얻을 뿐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힘보다는 덕스러움의 우월성을 강조하고 있고 재물보다는 존경의 우월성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 인자한 사람은 자기 생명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사람은 자기의 몸을 해친다. 인자한 사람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경건하고 친절하고 자비로운 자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그들의 이 아름다운 행동을 통해서 타인이나 자신에게 영적, 육적 유익을 끼칩니다. 그러나 폭력적이고 포악한 행동을 하는 잔인한 자는 그 잔혹함의 결과는 스스로 돌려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18절 악인에게 돌아오는 삯은 헛것이지만 정의를 심은 사람은 참 보상을 받는다. 이 악인에게 돌아오는 삯, 원문에 보면 악인은 거짓된 보수를 얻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들의 사악한 이기심으로 받는 보수는 실은 아무런 유익이 안 되고 허탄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정의를 심는 사람, 의를 행하고 그 의의 열매를 맺는 자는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참된 상급을 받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89절 정의에 굳게 서는 사람은 생명에 이르지만 악을 따르는 사람은 죽음에 이른다. 정의에 굳게 서는 사람이라는 것은 순수하게 참으로 의로운 자를 얘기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는 의롭다 칭해졌습니다. 그러나 악한 사람은, 악을 따르는 사람은 죽음에 이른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로울 수 있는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묵상하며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내가 죽은 것으로 인정하며 예수의 생각과 예수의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그분의 마음을 배우며 진정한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통로임을 우리가 잊지 말고 사십시다. 오늘 축제교회에 축복할 사람은 이태일 형제입니다. 태일 형제님이 교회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지는 않지만 실은 태일 형제님의 과거 사진들과 어떤 글들을 찾아보면요, 정말 엄청난 에너지와 열정이 넘치는 예배자입니다. 지금도 베이스를 저희 교회에서 잘 섬겨주고 있고 또 함께 예배드리는 귀한 형제인데요. 그 태일 형제님이 지금 하고 있는 일 가운데 안전하고도 건강하게 잘 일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태일 형제의 열정과 에너지가 하나님 안에서 더 넘쳐나고 더 발휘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태일 형제를 위해서 오늘도 응원과 축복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언행을 조심하라 세 번째 시간에 대해서 오늘 나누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보증에 대해서 사람을 재물이나 돈으로 보증 서는 것보단 끝까지 사랑하고 존경하고 하나님 아름답게 대할 수 있는 지혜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힘으로 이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덕스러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가 돈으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것을 더 우선으로 두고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좀 인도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친절하고 자비로운 자가 되게 해주셔서 이 땅에 유익을 끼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특별하게 우리가 의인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었음을 인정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태일 형제 축복합니다. 하나님, 귀한 형제에게 그 열정과 에너지 위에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정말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귀한 형제가 당신의 삶과 주님의 마음들, 주님의 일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삶 위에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제 축제인들 좀 기억해 주시고 힘이 나며 지혜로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